갈 거예요. 김포공항. 이게 안 씻었어요. 아침에 늦게 들어와서 씻으니까 사실상 씻은 지 4시간밖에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안 씻었어요. <laughs> 귀엽지 않나요? 제가 원래 되게 재밌는데 오늘 지금 좀 피곤해서 컨디션이 어때 보일지 모르겠어. 지금 제 꼴이 고지 같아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. <laughs> 기다려 제주도. <laughs> 위에도 있었다. 안녕. 도자기 같다 약간. 스고로 빚은 도자기. 사람들이 많이 쳐다봐요. 근데 난 이런 거에 익숙해져야겠지? 할 수 있어. <laughs> 너무 가깝나요? 근데 이래야 다른 사람이 안 나오잖아. 아, 눈약 사야 되는데 눈약도 안 샀네. 제주도 약국 있겠죠? 네, 일단 사람이 너무 많아. 못 찍겠어. 이건 안 돼. 나중에 찍을래. 사람들이 너무 많아. 다들 여행을 많이 가시나 봐요. 가는 곳이야. 제주도로. 도착했어. 왔습니다. 버스가 안 왔어. 근데 사람이 안 왔어.
경로를 재탐색합니다.
안녕하세요.
면허증 확인 도와드릴게요.
예.
면허증이요.
아.
네, 받으시고요.
예. 갔다 오겠습니다. 떠나요. 아, 제가 부르면 되죠. 둘이서 저 나를 닫아서 제주도 나라나 따라라라. 그 이분밖에 모르죠. 나나는 뜬뜬 모두가 뜬뜬 훌훌 털어버리고 제주도 나라나라나라나라나. 네, 저는 이따 동홍시장 가서 킬게요. 여러분 도착했습니다. 아시죠? 스물이야? 가보려고 합니다. 가보겠습니다. 갈치 하나랑 회 광어, 갈치. 네, 여러분은 지금부터 내향인이 왜 용기를 내지 못하는지 확인하게 될 겁니다. 아니, 광어, 참돔, 고등어 섞인 건 없어요? 그렇게 안 팔아요?
근데 다 거의 다 마감됐어.
그래요?
마감으로 마지막으로 응?
그 싼 거죠 지금? 그래서 지금 좀 싼 거죠?
응, 아니 그대로 해가지고.
갈치회가 맛있어요? 갈치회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.
아니 이거 먹어봐야지. 광어, 갈치, 고등어.
고등어? 아, 참돔 먹고 싶은데.
예, 이거 맛. 이거 참돔 그냥 섞어진 건 아니야.
맛 없어요?
섞어진 건 다 나갔어. 이거 23,000원.
3,000원 해주세요. 이거 하나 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계좌이체 하면 되죠? 네, 잠시만요. 숙소에 도착했는데 잠깐만 노래 좀 끄자. 일단 트렁크 좀 엽시다. 안돼, 카메라 일로. 우와, 참. <laughs> I got you. 자, 체크인 해봅시다. 앞에서 거절을 당해 마음이 상할 대로 상한 나는 과연 호텔 체크인을 마칠 수 있을까? 안녕하세요. 체크인 하려고 하거든요. 신로운이요.
네. 안내하면 되는 거 받으시고요.
네. 네.
체크아웃은 내일 11시까지 하시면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저희가 이제 11시부터 오전 7시까지 직원이 없어요.
네네네.
키 휴지 잘 부탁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3초로 하시면 됩니다.
3층.
엄청 간다간다 했네. 11시부터 직원이 없대요. 체크인은 못 한다는 말인데. <laughs> 아니 이게 뭐야? <laughs> 럭키 비키. 아, 몇 호야? 잠깐만. 와, 이거 진짜 대박 아닙니까 여러분? <gasps> 닭꼬치 회 진저 미쳤다. 근데 나 저거 불 좀 꺼야겠어.
요랬는데?
저참이
요래됐습니다.
다 먹었다. 네 여러분, 저는 지금 샤워를 하고 팩을 하고 왔고, 아유 아이고 죽겠다. 아이고 힘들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잘 자요. 잘 자라고. 잘 자라고.